안녕하세요. 새서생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작년 봄에 찍었던 건데요. 까치, 직박구리, 멧비둘기들이 물을 마시고 간식을 먹는 모습을 최대한 편집 없이 준비했습니다. 멍 때리기 좋은 영상이니까 편안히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 귀여운 직박구리가 물만 마시고 금세 가버리네요. 오랜만에 까치가 놀러왔어요. 아쉽게도 간식이 없어서 물만 마십니다. 저도 새를 보기 시작하게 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. 까치는 늘 다른 새들이나 동물한테 시비를 걸더라고요. 저의 다른 영상을 보시면 멧비둘기 둥지를 습격하는 까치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손님 멧비둘기입니다. 늘 그렇듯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다 먹을 거예요. 혹시 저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새들의 물 마시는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. 멧비둘기가 들깨를 다 먹은 후에 물을 마실 텐데 다른 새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